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는 성일 씨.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서두르는 이유가 뭘까요? 어쩐지 점점 어두워지는 하늘. 이런, 갑자기 비 온다. 한 번 내리기 시작한 비는 금방 그칠 것 같지가 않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련 없이 시동을 끄는 민경 씨.
야, 비 오면 안 되는데 <laughs> 갑자기 비가 오냐?
뭐, 어떻게?
왜 경기를 꺼버려? 아, 나 참 희한한 사람이네.
이렇게. 아이, 왜 비가 와? 오늘 비가 안 돼? 무슨 왜야?
괜히 날씨 탓을 해보는데요.
비 안 올 줄 알고 하는 것이지 뭐 비 온다고 내가 또 계산하고 하냐?
어떻게, 이거 어떻게.
경기를 또 왜 꺼 또?
아, 했어, 꺼배지.
아, 참 성격. 빨리 가면 돌려.
다. 이것도 괜찮아.
안개 돌리라고 뭐 괜찮아 하지 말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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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또 괜찮아.
네가 껐으니까 네가 돌려.
이거 똑같아.
아, 돌려.
해. 이거 당신 이거 저, 아, 기름 안 넣어가지.
돌려. 아이씨, 비 와갖고 지금 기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에이.
그렇게 아껴갖고 얼마나 부자 되겠냐.
그러네.
작업도 접은 마당에 마무리까지 쉽지 않네요.
왜 비 와? 하느님, 왜 비 와요? 오케이. 오케이. 비 와.
오케이는 좋아하네.
오케이.
오케이 목장이네.
그래도 웃어 보이는 두 사람.
오케이.
줄포면 무지개 가족의 행복 쌓기는 계속됩니다. 한 차례 내리던 비가 멈춘 오후. 비 핑계 삼아서 좀 쉬나 했는데요.
오. 우리 엄마 어디 없는데?
민경 씨는 그렇지 않네요.
아, 이거 다 뭐해요?
따서 보내야지.
고추. 이거 따, 이거 지금 이거 따 하지 마. 하루 쉬어야지, 엄마.
일하시는 시어머니를 모른 채 하지 않는 착한 며느리입니다.
끼도 주죠.
이거 나중에 해야지. 지금 뭐 카페 안에 이거 막 따지 마.
아들 내외가 아무리 말려도 너무 부지런한 어머니세요.
저기도. 아니, 해가 놀아, 엄마. 해가 가 놀아. 해가 가 조금.
빨래랑은 누가 다 오고.
말로는 이따가 내가 해. 비 안 와.
그 며느리의 그 시어머니네요.
엄마, 해간 가 놀아, 이모들.
어. 알았어.
시어머니가 손을 안 멈추시니까 민경 씨도 일어날 리가 없죠. 고추 작업이 끝난 후에
그냥 고춧가루 아니야?
아니, 고추.
이거 좀 해줄게.
이거 다 쬐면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것은 작아서 못 어간다.
예.
이거 묶어줘. 이거 묶어.
아니, 이거는 안 된대.
응, 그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 이제는. 이제는 셀스럽게도 안 들어간 게 여기만 깡 묶어.
봐봐, 이모, 봐봐. 봐봐, 이모, 예, 이모, 봐봐.
응, 갖고 와, 끝났다. 안 들어가, 셀스럽게 해도 소용 없은 게 하지 마. 한번 눌러졌은 게.
나 그렇게 누르지 말라고.
눌러지 말라고. 눌러지 말라고. 끝났다면 갖고 와.
많이 담아주고 싶어서 그러시죠.
그거 봐,
오늘 일 안 해요?
오늘?
응? 응.
오늘 조금.
조금 해.
예.
그럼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떠는 것 아니야, 이렇게.
안 돼, 이모.
한국살이 15년 차 주부 구단이 됐지만은 어르신들에 비하면 아직 멀었어요.
여기 한번 역은 안 해도
여기 해. 엄마가 놔주는데?
특히 시어머니 눈에는 아직도 서툴게 보입니다.
이거를 다 떼어오고 몰라 다 해한 게.
여전히 배울 게 많죠.
나
있는 거.
잘못했어도 있어요. 그래 우리 시어머니가 약간 하나만 수리만 하고 그래 잠깐만 수리 이거 하고 다음에는 괜찮아요. 엄마 뭐예요?
이거 묶어요.
못 가?
고추 묶어.
좋은 소리 싫은 소리 할 것 없이 시어머니를 늘 따르는 민경 씨입니다.
엄마 나도 내거 할게.
오늘 잘 이거 한다고?
응, 내거 해.
가르쳐주면 척척 바로 해내요.
뚫으려면 힘든데 너무 많이 안 묶어도 돼.
근데 못 가는데 택배 때문에 이게 안 돼.
좀 알았어. 택배가 늦게 온다 했어.
하나부터 열까지 살림살이는 전부 시어머니가 알려주셨습니다.
하다.
왜 눌러 안 돼? 이거 막.
너무 누르면 납작하잖아.
그래, 이거 택배도 택배 간다도 이거.
자기 가는 사람은 아니 그게 아니야. 같은 꽃인지 동글동글한 놈하고 납작한 놈하고 틀리잖아.
응.
그거 알지? 모르냐?
알았어요. 몰라요.
<laughs> 눌러버리면 야가 커진 게 납작하고 나는 될 수 있으면 눌리지 마라 하고. 이게 며느리는 그걸 잘 모르잖아요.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며느님.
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행여나 며느리 마음 다칠까 봐 늘 잘해주시는 시어머니.
며느리도 굵은 게 아닌 거지. 한국말을 잘 모르는 게. 근데 많이 놉돌 이러면서 많이 배운 거예요.
많이 배운 거예요?
예.
민경 씨도요, 그 마음을 잘 알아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친엄마 뭐 똑같아요. 시어머니가 빨래도 해주하고 인도 같이 인하고 그래 우리 엄마 생각 많이 했어요.
같이 살다 보면 있을 법한 고부 갈등도 없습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조금씩 배려를 해줬기 때문일 거예요.
이거
출출한 시어머니를 위해서 뚝딱 차리는 밥상.
조금만 줘.
조금 조금
나 밥 너무 많다. 네 거도 바꿔야.
왜 내 거.
아이, 안 돼.
엄마 밥 많이 먹어.
안 된다는 게.
내 거.
안 된다는 게 엄마 밥 째게 먹는데 안
아이 많이 드세요. 맛있어요.
괜찮아.
맛있.
맛있어. 아, 네가 하는 것은 다 맞나.
그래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며느리가 해주는 음식은 다 맛있어요.
그래 하여간 가노라. 이거 4시 5시 집에 와지. 왔다 왔다 허리 아파 힘들어. 다리도 안 좋잖아.
여 중에는 엄마오고 저 사돈하고 나오고 건국도 눈이 뿐이 없어.
그냥 서도 나와. 그냥. 응. 응.
눈이 없는데 나는 갔다가 일만 게 그냥 와버리고 빨래라도 걷어주려고.
동네 노인정에서 좀 쉬시면 좋은데 어머니의 고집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밤 성희 씨가요, 잊지 않고 밤마다 꼭 하는 것이 있는데 어머니의 이부자리 챙기는 거예요.
물 갖다 놓을까?
매일 이렇게 해드린대요.
어머니 주무셔. 이게 숨소리가 또 안 들리시면은 아니 뭐 이렇게 그냥 어떻게 되시는가 하고 그냥 좀 마음을 좀 졸인 적도 있거든요. 밤에 이제 무슨 일이 있을까 봐. 그러냐 지금 조심스럽게 그냥 같이 이제 그 어머니 이제 보고 이제 저도 같이 잠 드는 거죠.
지금처럼 같이 잠드는 날들이 오래오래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날 주말 아침부터 무지개 가족은 아주 분주한데요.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작업 같습니다. 수확이 끝난 담배잎이에요. 한 포대에 30kg 넘지 않게 담아야 한대요.
29, 그래, 여기 29,
아이들이 같이 돕습니다.
25,
무게를 공책에 정리하는 거는 막내 서범이 역할이에요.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는요, 용돈 받기 때문에 그렇대요.
여기에다가 31.
31, 배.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직접 기계로 말린 담배잎인데요. 다른 작물에 비해서 비교적 수입이 안정적이래요. 그만큼 지켜야 할 규정이 엄격한 거죠.
30kg 너무 안 했어. 그래 다시 했어. 원래는 다 했어요. 그래 올해는 이거 안 돼 했어. 그래 힘들어하는 거 만들어 했, 다시 했어. 24.
한참을 일하고 있는 이때에
세번 모르게 해. 왜? 하지 마, 아가. 왜 울었어? 너
집에 갈래.
집에 왜 가? 이거 써주지. 애봐 안 가? 얼른. 서범농 이거 쓰기 해봐.
갑자기 우는 동생 때문에 당황한 거는 형 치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범아, 너 위에 먹고 싶어? 가자. 엄마랑 가자. 우리 하지 마. 얼른 가. 한번 해. 가자, 가자. 가자, 위에. 위에. 근데 왜 울어? 형아, 같이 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비행기. 와, 좋다. 빨리 한번 묶어라.
형처럼 위에 올라가고 싶었나 봐요.
둘이 손 앞에 약속해. 약속해. 싸우지 말아요. 어떻게? 네. 서범아, 승해. 매지 마.
잠깐만.
조심해라.
야, 이쁘게 해야지. 조심해라. 이거 뭐야? 동생아, 조심해 해야지. 24. 저, bảo ra đi. 23.
언제 싸웠냐는 듯이 다시 속도를 냅니다. 그날 오후 외출에 나선 민경 씨와 동생. 도착한 곳은 한 아시안 마켓인데요. 종종 들르는 곳이에요. 열심히 도와준 아이들한테 맛있는 거 해주려고 합니다. 대식구다 보니까 양도 푸짐하게 많이 사야 돼요.
이거 좋아. 이거 어떻게 좋아하냐? 이거 먹어? 응.
모처럼 고향 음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애들 바나나 좋아하는데 바나나 사. 엄마 더 줘.
오늘도 엄마를 제일 먼저 돕는 가영이. 둘째는요, 게임 삼매경이에요.
오이는 20개.
어떻게 먹어?
오이 맛있어.
여기 어떻게 먹어?
통째로. 요 정도.
이 정도?
응.
<gasps> 많이 먹네.
쭉쭉.
Nhà mình có này phải không? Cái này nhiều lắm.
본격적인 요리가 시작됐는데요. 된장찌개가 끓는 동안 야채 손질을 하는 민경 씨. 오늘 메뉴가 월남쌈이래요. 월남쌈의 파랄은 재료 준비잖아요. 재료가 풍성할수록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근데 간단해 보여도요, 은근히 준비할 게 많아요. 특히 특제 소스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피시 소스에 홍고추를 썰어 넣으면 되거든요. 마침 일을 마치고 들어오는 남편 성일 씨.
뭐 하세요?
오늘 된장국 끄하고 삼겹살 먹어. 그래, 가영 이모가 베트남 이거 물람쌈 만들어 애들이랑 같이 뭐 했어요.
월남쌈은요, 베트남 국민 요리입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죠. 특별히 삼겹살까지 굽고 있어요. 베트남과 한국 대표 요리가 만난 거죠.
밥상 하나에 옹기종기 둘러앉은 가족.
애들 알바 했어. 고생했어. 많이 먹어. 네 해야지.
해야지.
상추하고 국수 이거.
화끈한 성격답게 월남쌈의 크기도 와, 압도적이네.
이거 먹어. 아빠 드세요.
오, 남편 성일 씨 주려고 크게 만들었구나.
아, 서방.
알았어.
맛있어? 많이 드세요.
이 맛에 열심히 땀 흘리면서 일하는 거예요.
맛있지? 맛있어?
식구들 챙긴 후에 이제야 맛보는 고향 음식입니다.
맛있네.
한식도 잘하는 민경 씨의 요리 실력은요, 시어머니를 닮은 것 같아요. 어깨 너머로 보면서 배웠거든요.
뭐 회관 같은 거 그런 거 질 때 야가 다 밥이지만 잘 먹어. 아저씨들, 동네 아저씨. 참 제일 맛있는 게 김치지.
김치.
김치를 잘 담먹어.
김장. 어머니는 반찬 맛있어요. 지금은.
네가 잘하지 뭔 내가 잘해.
아, 어머니 그냥.
엄마 잘해.
양념 타놓고 우리 저 애기 엄마 보고 간 보라고요.
옛날에는 일 안 하고 집에 애들만 키우고 그래 만들어 해줘. <laughs> 지금은 시간 없어요. 그래 올해는 당신 많이 먹어. 잘 살아 하고 애들 잘 키워야지.
그래야지.
열심히 하고 우리 애들 때문에 군인 가 당신 열심히 살아야 돼.
다음 날. 어머나 깜짝이야. 민경 씨 맞나? 평소 때하고 많이 달라요. 아니, 안 하던 화장까지 하고 어디 좋은 데 가나 보죠?
그래 지금은 우리 애들 조그만 조그만 커잖아요. 그래 내가도 시간 이거 생각하고 내가만 마음도 조금만 이거 공부하고 먹고 싶어요.
그동안 미루어 왔던 걸 꼭 해보고 싶었대요. 민경 씨가 그토록 배우고 싶었던 공부가 뭔지 궁금한데요.
안녕하세요.
예.
취하겠어.
그런.
지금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요, 14년 했어요.
14년 되셨어요?
14년, 15년 했어요.
베트남 사람도 자격증 취득한 사람이 있고요. 중국 사람은 한 열 몇 명 정도는 합격을 했어요.
그런데, 아, 야, 네.
몽골 사람도 이제 자격 취득하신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캄보디아.
민경 씨가 찾은 곳은 미용 아카데미. 미용사 자격증을 따는 게 목표래요.
빗질 하실 때 깨끗이 빗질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대로 올려놓으시면서 자, 잡아서 당겨주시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깨끗이 걸고 여기 이렇게 세 개 보여지는데 세 개 걸어주시고 잡고 걸고 이런 식으로
오래전 꿈을 다시 꺼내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시면.
일단은 이제 실기는 한국 사람처럼 똑같이 해요. 실기는 똑같이 하시는데 이제 필기가 어려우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말 자체를 문장을 이해를 하거나 그러지 못하시기 때문에 필기 시험이 많이 불합격이 되죠. 잡아보셔봐, 손으로. 이 손으로 위에를 잡으셔, 여기를. 그렇지. 생각보다 어렵죠?
예, 예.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20살 무렵에 베트남에서 잠깐 배운 이후에 처음이래요.
그래, 마음이 그 좋아요. <laughs> 마음이 그, 아, 이거 우리는 학교 학원 가하고 집에 배우는 거 우리 가족들이 하고 동네들이 머리 해줘 이거 마음 행복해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날 오후 주방에선 민경 씨. 근데 식구들도 안 보이는데 요리를 하네요. 정성스럽게 그릇에 담는 걸 보니까 누구 갖다 주려고 그러나 봐요. 어머나, 남편 성일 씨가 있는 곳이네.
다 먹었어?
일이 밀려서 오늘은 인부들과 함께 하는데요. 이들을 위해서 민경 씨가 새참을 준비했습니다.
다 먹어. 먹고 조금만 쉬었다 와. 그런 많이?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또 남편한테 하고 싶은 말도 있었나 봐요.
고구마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이거 깎아야지. 왜 안 깎아? 할아버지 똑같은데.
자기야,
막상 자리를 만들었는데 말이 잘 안 나옵니다.
그거고 내가 이제 억제제를 좀 한번 칠 거야.
그래도 조심스럽게 꺼내봐요.
치고 나서 내일
지금은 농사 안 바쁘잖아. 애들도 많이 키웠어. 가을만 어디 어디 가도 괜찮아?
몇 시간인지 이걸 3시간?
3시간.
3시간이면 뭐,
당신도 머리 깎아줘 하고 애들도 머리 깎아줘 하고 보고 싶어. 네.
그 마음을 착한 성일 씨가 모를 리가 없죠.
와서 고생 많이 했다. 14년 동안 애들, 응? 셋 낳아서 키우고, 아무튼 애를 많이 썼어. 그리고 미안하고, 그다음에 좀 너무 바쁘게 살아와서 좀 놀러도 못 다니고 미안하네. 겨울철에 배우고 싶은 거 좀 배우고 해.
알았어.
음, 음,
그래, 우리는 당신 안 아파한데 그래 오래 같이 살아줘야지.
음. 알았어.
우리 패팅! 패팅!
늘 본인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두 사람.
<laughs>
오늘도 같은 곳을 향해서 나갑니다. 며칠 뒤, 어머나, 성실한 부부한테 선물이 도착했어요. NH농협은행에서 새 관리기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낡은 관리기 때문에 성일 씨의 마음 한구석이 늘 찝찝했거든요. 꼭 필요했지만 큰 돈을 선뜻 쓰기가 쉽지 않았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한시름 덜어도 되겠습니다.
좋아?
좋아지. 새는 거 이거 감사 좋아지. 우리는 또 하나 사 이거 먹고 싶은데 그래 없어. 오늘 해줘 감사해요. 이거 어디 만들어요?
이번에만 고쳐서 써야지 하고 몇 년째 낡은 관리기와 씨름을 했던 성일 씨.
못 살아, 못 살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벌려. 손을 봐도.
안 돼.
잘 걸리네.
좋아지?
잘 걸려.
작업할 때 더 이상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겠어요.
원래는 하나 있어요. 그래 고장했어요. 그래 이거 해주는 우리 신랑도 힘도 더 안 하고 좋아요.
서로를 처음 보았을 땐 맞춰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느새 서로의 마음까지 알아주는 사이가 됐어요.
그래 많이 마음 지금 많이 안 좋아했어요. 마음도 아파요. 우리 신랑은 잘 살아보고 오래 살아하고 우리 애들이랑 같이 여행 가보고 싶어요.
그냥 앞으로 좀 자기 시간을 좀 갖게끔 좀 만들어주고 싶어요. 또 일을 좀 줄이고 시간을 내서 여행을 조금 1년에 뭐 서너 번씩이라도 어디 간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아파하지 마.
아, 알았어.
열심히 하고 화이팅!
화이팅! 사랑한다.
사랑해요.
<laughs>
비온 뒤에 뜨는 무지개처럼 늘 지금처럼 행복하세요.